계약을 처음 했을 때는 아, 우리는 재계약 같은 거는 뭔가 얘기 없이 뭔가 당연, 당연스럽게 하겠지라는 느낌이었는데 요즘 들어서 멤버들끼리 조금 했었어요. 재계약에 관해서 어떻게 하고 싶은지나 앞으로 서로에 대해서 개개인의 미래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멤버들의 생각은 다 같은 것 같아요. 우리끼리는 손잡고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 근데 재계약이 저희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저희들의 의견만 이렇게 충족되면 굉장히 좋겠지만 네, 회사의 의견도 있어서 네, 일단 저희는 저희가 항상 얘기했을 때는 저희끼리 굉장히 잘 뭉쳐서, 그리고 저희가 뭉쳤을 때 그 느낌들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고 그리고 행복한 시간들이 많아서 네, 저희들끼리는 뭉치는 네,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럼요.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컴백을 하셨으니까 일단 앨범 활동에 더 집중을 하는 그런 모습들로 가실 것 같고 저희도 그런 모습들을 더 기대할 것 같습니다.
네.
뭐 군대 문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네, 그래서 군대는 어, 아무래도 제가 가장 가깝고 우리 레오랑 제가 제일 가깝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뭔가 말씀을 드리자면 자연스러운 거고 남자들에게 있어서는 당연스러운 거다 보니 뭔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게 그래서 많이 더더욱 그래서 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자연스러운 거다 보니까.
그럼요.
그래서 이제 군대는 어쨌든 그렇고 오늘 앨범이 나오다 보니까 앞으로 저희한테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겠고 많은 일들이 저희에게 있겠지만 어, 이번 앨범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어, 많은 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